많이들 아시겠지만 시즌 1의 엔딩이 기훈이 딸을 만나러 LA행 비행기에 몸을 실으려다가 다시 돌아서며 우린 말이 아니고 사람이다. 그래서 너희들을 찾아내겠다라는 말을 하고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시즌2는 그 이후에 벌어지는 기훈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. 기훈이 이 게임을 누가 벌였는지를 찾아내려고 하는 노력들, 그리고 그들을 찾아내서 이 게임을 멈추게 하려는 기훈과 그리고 그런 기훈을 또다시 한번 막아서고 그런 기훈을 변화시키려는, 붕괴시키려는 프론트맨의 대결, 그것이 시즌2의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와 갈등 구조가 되겠습니다.
감독님, 이번에 시즌2의 가장 큰 차별점이 있다면 뭘까요?
여러 가지 차별점이 있는데요. 일단 시즌1에서 잠깐 소개됐던 그 찬반 투표, 게임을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그만두고 나갈 것인가라는 그 투표 제도가, OX 투표 제도가 이제 시즌2에서는 본격적으로 매 게임마다 진행이 돼서 좀 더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또 이 투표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현재의 상황들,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또 미국도 얼마 전에 대선이 끝났고요. 그래서 이 투표라는 것과 한번 현실의 세계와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또 재미있는 지점이 많을 것 같고요. 또 새로운 게임들이 시즌2에는 많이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새로운 게임을 보는 재미도 아마 시즌2에 많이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.
네. 자, 이런 새로운 게임들과 이런 이야기들로 이번 시즌2를 통해서 전 세계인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뭔지 그것도 좀 여쭐게요.
이건 시즌2와 3를 이제 계속 이어서 관통하는 이야기가 될 텐데요. 시즌2만을 굳이 한정지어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 한국도 그렇고 전 세계가 점점 제가 보고 느끼는 바로는 갈라지고 분열되는, 서로가 선을 긋고 적대시하고 그런 어떤 갈등이 전 세계에서 좀 더 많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사회 내에서의, 국가 내에서의 어떤 그런 갈등도 그렇고 또 국가 간에 벌어지고 있는 지금 전쟁들도 그렇고, 그래서 이 오징어 게임 안에서도 그런 서로 갈라섬과 분열, 그리고 서로를 적대시하는 그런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마 이 현실 세계와 오징어 게임 안의 세계가 무척이나 닮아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런 우리 사회를 이 게임을 통해서, 오징어 게임을 통해서 한번 우리 주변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